와, 깊이도 왔다. <laughs> 여기서 살아. 오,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? 여기를 내 집으로 할까? 어우, 좋아. 이제 이쪽이 내 집 문이 되는 겁니다. 어, 대충 입고 파고 방을 따로따로 만들어야겠다. 그래, 여기 나중에 돌, 돌로 채웁시다. 여기는. 여기 터가 너무 좋아서. 복도를 한 칸으로 하면 정이 없잖아. 복도를 두 칸으로 하고. 야, 꿈에 그리던 집을 만드네요. 이러면 바깥을 볼 수 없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. 볼 수 있게 만들면 되지. 아, 근데 이거 그러면 와, 이거 천장까지 다 파내야 되네. 한 이 정도 이쪽으로 이 정도 파고. 극혐. 야, 이거 짓는 것보다 파는 게 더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? 어? 이거 약간 자연스러운 연출 괜찮지 않아 이거? 오, 이거 자연스럽고 괜찮은데? 이거 놔둡시다. 근데 이, 이 지하집 장점이 뭐냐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파서 쓰면 돼. <laughs> 우선은 야, 이 정도 이렇게 집 완성해도 돼. 끝났어. 야, 끝났어. 이 자연집의 장점이 뭐냐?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안으로 파면 된다. 야, 솔직히 지금 이것만 있어도 돼. 야, 미쳤다. 자연집이 최고네. 이제 알았어. 한 이 정도 파놓고 이쪽은 내가 다시 돌로 돌 구워서 묶지 뭐. 됐다. 집 완성이요. 야, 미쳤다. 야, 미쳤다. 야, 분위기 미쳤는데? 야, 씨. 나 여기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어떡해? 와, 이거 미쳤다. 이야, 씨. 그러니까 이거 끝났네. 아, 자연집이 최고네. 이걸 이제 알다니. 여기 있다. 우선은 자고 나서 생각합시다. 근데 저 상, 저 많은 짐들을 옮기기에는 좁다, 작업실이. 여기는 이제 약간 내 생활 공간으로 만들고 이쪽을 이제 작업실로 만들어야겠어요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오, 나 이번 집 마음에 들어. 내가 지금까지 만든 집 중에 제일 예뻐. 야, 이렇게 해서 방 하나가 뚝딱 만들어졌어. 미쳤지. 오, 깜짝아. 야, 진짜. 아씨. 그러니까 자연이 준 선물. 집을 만들면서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을 줄 수, 아니, 왜? 화로를 쿼드 코어 네 개 정도 만들까요? 더 만들까? Octa-core 갑시다. 여덟 개. 화로 octa-core. 하나만 더 파자요. 아우, 답답해. 너무 느리지. 이게 돌 곡괭이라 그래.
디자인 미쳤고. 석탄 아까워. <laughs> 석탄 아까워. 짠돌이야, 짠돌이. 나무 쓸 거야. 좋았어. 이야, 인테리어 미쳤다. 야, 이게 인테리어지. 지금까지 나는 어떤 집에서 살아온 거지? 야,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